나보고 귀엽단 얘기는 하지 마라. <laughs> 표정 왜 저래? <laughs> 야, 무지개떡! 어, 무지개떡이다! 무지개떡이다! 난 경상도 상여자이기 때문에 그런 주접이 정말 싫다. 아, 오른쪽부터 있는 거구나. 아, 미안해. 내가 일본 만화를 많이 안 <laughs> 봐서. 이유는 하나. 난 경상도 상여자이기 때문에 그래, 그래서 그런 주접이 정말 싫다.
아니, 아니 당신은
절대로 귀여운 생물이다. 오구단 반박하다. 이러면 <laughs> 이게 뭐야? 얘 표정은 왜 저래? 이러면 <laughs> 아니, 아니 왜 이렇게 고퀄인데요? 뭐야 이거 다 저장해. 아, 대박. 우와. 우와. <laughs> 아니 그림 너무 예쁘다. 실수 없이 읽어달라고? 클릭각이라고? <laughs> 그래, 다시 이트 이트. 나보고 귀엽단 얘기는 하지 마라. 어? 이유는 하나. 난 경상도 상여자이기 때문이다. 그래서 그런 주접이 정말 싫다.
아니, 아니 당신은
절대로 귀여운 생물이다. 오구단 반박하다. 두둥. <laughs>
몽나는 자신이 귀여운 걸 인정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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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해라. 부정해도 소용없어. 이미 온 세상이 다 알고 있다고.
누가 아는데, 누가 누가 알고 있는데, 누가 <laughs> 어디 어디 지역이 알고 있는데, 어디 우선 부산은 모르던데 이러면 <laughs> 어? 너네 주접만 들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냐. 으, 정말.